이제 뭐 이제 모르지.
뭐 뒤에서 그냥 들어가.
이제 못해.
다 건너들이야.
아 근데 그 외적지가 다 존나 센 것 같아. 나라 같이 가니까 진짜 경기랑 갔을 때는 차원이 다르다.
아니 쩔공에선 뗄 수밖에 없어. 쩔공 구조가 애초에 그래서.
네, 네. 아니 아까 저 확인만 하고 나간 줄 알고 무너졌어.
여기 탑까지 멋있더라고. 외적지 같더라고.
첫째 아닌가?
확실히 압도님이 세긴 세다. 진짜 빨래형하고 쏠 안전해.
아니 내가 그래도 맞잖아.
아니 빨래형하고 같이 가니까 진짜 똑같아.
그 검수야 검수야.
얘네들
하나 둘 셋. 삼.
엎드릴 때 열심히 아빠가 오천 블랙 되나?
아니 우리, 우리가 숫자 보니까
여긴 삼이었어요.
여기 사, 여기 사, 여기 사. 거기 밀, 거기 밀고.
아 목마르 못 치고
저 아직 아포 안 올렸는데 압도님. 형아
우리 거의 다 잡았어.
저희가 살아서 저기 밀고 올리려고 했지.
네, 우리 거의 다 끝났어. 우리 먼저 들어가서.
근데 딜 널널하서 뭐 씨발 앞으로 언제 올리든 그냥 그냥 잡네.
응.
레전더리
오케이.
오케이.
그러면 제가 나갈까요?
이거 이인 악몽 봐도 될 것 같지 않아요? 아닌가?
일단 뭐 삼 인, 삼 인 해보고 뭐
근데 시간 낭비인 것 같아.
아,
마지막. 예, 죽여, 몇 클 남았어요?
조금
이, 이, 이 조절해, 이 조절. 이 조절. 죽이면 안 돼요, 일단.
저희 이클 남았어, 이클.
잠깐만 이거 바꾸다 없겠지 이거.
사람 안 돼.
필요 없어. 여기 클 다 되면 말해주세요.
네.
여기 한 이십 분 남았어요.
이제 환영, 환영 갑니다.
내가
환영, 환영 보고,
없으면 없다고 말해줘야 돼.
환영 없다고 한 적이 없는데.
환영 보고.
아, 이거 받으면, 이거 하면 안 되겠다, 이거.
거의 밀면 안 돼요?
안 밀고 있어요. 예, 터질 것 같은데, 이거? 아니, 터지지 않는데, 그 패턴 나올 것 같은데? 아니.
이거 시너지 있어서 금방 미니까.
개 짜증난다. 나 어제, 나 이거 목요일에 화가 나 있고 다시 개탄할 것 같아, 이거.
아.
저쪽에서
코인 두 개 남았는데, 나 속줄이 없거든요?
우리 끝, 우리 끝, 끝. 거의 밀면 돼.
밀어? 끝났어?
어, 어, 끝났어, 끝났어.
나 이거 목요일날 그 기억 다시 나- 돌아오고 있어.
네.
그때의 기억.
아, 저쪽에서 볼까 존나? 잠깐만, 왜 저도 저거 왜?
아, 저거 그거야. 저지, 그거 터지고, 땅, 땅공대에서 터지고.
아, 어, 이클인데, 어.
저지고.
아,
아, 네.
소란스러운 걸 좋아하지.
이거, 그, 강퇴하고 할게요. 그, 거기 이 인으로 가주세요. 네.
홀리 손님 없나? 내가 <laughs>
어, 뭐야. 왜 나갔어?
나, 나 강퇴당했는데?
우리, 우리 배번 왜 나갔어?
아, 몇 번? 어, 뭐지?
응.
어, 잠깐만. 아무도 믿지 마. 아, 여기 여기 말고 거기서 빼는 게 더 빠르던데. 이 이거 이, 이 위층.
이 층? 이 층은 솔직히 그거, 어느 거지, 그거?
어, 왼쪽 왼쪽 맵이 빨라가지고 더 빨라가지고 거기서 빼는 게 맵, 맵 난이도 거기 막.
아, 아, 왼쪽 맵이요? 네. 아, 이거 무적기 좀 에바야.
이거는 물약이 없어. 물약이 없어.
무적기가 좀 짜증나, 이거. 아, 씨. 전화를 왜 쳐? 아. 어, 나 이거.
예.
로 가주세요.
손님 손님 내리고.
오케이, 들어가주세요.
그 패턴 들어가면 무적되니까 이거 초반에 빨리 빨리 돼. 아까 저도 아까 그랬어. 집게 쳐야 되고.
어, 이 풀 돌았어요? 풀 돌았어요? 오케이, 대기 중.
누가 뱉고 올라 됐다 고고.
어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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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
오, 오케이. 어, 우리가 먼저 시로코 들어갈까요?
이거 파티 바꿔 가야지. 파티 바꿔 가야지.
그거 보기 전에 깨는 건 아주 좋아.
부정 가시면 돼요.
오케이.
오케이.
이게 아자, 가장 좋은 것 같은데.
부정 갔다가 손님 내리고 억압 갔다가 막장.
어디였냐?
오른쪽으로.
예, 그러니까 억압 한번 가야죠.
저거. 부정 들고 와가.
공명 안 됐다.
아이씨, 나 깜빡
아, 이거 반대로 돼.
손님 내리고
아, 이거 저, 이거 거, 아니, 씨발, 거꾸로 했어.
아이씨.
태우고
근데 이거는 딱히 그렇게 위협적이지도 않아서 킬 안 보는 거 같은데.
억압 가주시면 돼요.
이거 주문 하나 올리는 게 낫지 않나?
십 초 뒤에. 오케이.
오케이.
이거 올라가 버리면 내려줘야 한다고.
어, 아까 그거 올라가서 올라가.
이거 왜 안, 안 내려지냐?
와, 영수 데리고 하니까 뒤. 어, 근데 그롤 패턴을 안 보시네. 와.
잠깐만, 이거, 피- 이거 피통이 왜 이렇게 생겼냐 이거 나만 나만 버그인가?
세긴 세긴 세다 진짜.
왜요?
엄청 세네.
백 퍼센트 버그인가 보다 이거. 나, 나 어쩌 피통 얼마나 까는지 모르. 안
지금 이십이 퍼센트 까였어요.
저희 록시 입장.
오케이. 네.
마무리.
저희 대기 중.
대기 중이면 풀 얼마 남았어요? 기자님.
저한 십, 십오 초.
내 목숨보다 조금 네가
오케이. 보고 있으면 해주세요. 님이 치면 돼요. 님만.
압도님이 오른쪽에서 구슬 먹어주세요.
아.
아간조.
십 초.
나는
그럼 지금 하죠?
이렇게 보고 오지 마.
밀어?
어, 어. 칼이라. 어.
역시 내 목숨보다 조금 네가.
어.
어라 나
어, 근데 이거 딜 뭐지? 버그 있나? 아니 버그 있는 것 같은데? 갑자기 록시가 그더니 딜이 막 확 들어간 것 같은데?
나도
아닌가? 아닌데? 버그 맞아 이거. 그러니까 록시, 록시가, 록시가 그어버리더니 그냥 딜이 확 까였어.
뭐가 버그야?
원래 그래요?
나도 아까 버그 있어.
원래 연출이 확 까인 그거잖아.
모르겠어.
피가 확 까있었네. 피가? 나 칠십 퍼센트 갔어 우리.
버그네.
사십삼 퍼 깠는데?
아니 씨.
그러니까 버그라니까. 나도 나도 아까 나도 나도 아까 난 아까 피통이 안 보였어.
<laughs> 아니
버그 버그 있었다니까.
아니 피가 그러니까 록시가 긋더니 피가 확 까요.
사십삼 퍼 깠잖아.
그래가지고 내가 피 삼십 퍼센트 남아가지고 이거 뭐지 했는데 <laughs> 아니 다시 삼십 퍼센트 깠어.
아니 아니 압도님 손님 내리고 손님 내리고. 어, 우리 의식의 관.
백화 때 되는 거지. 우리가 우리가 더 들어가면 끝나겠다.
우리 세 명, 우리 세 명이서 의식의 관 가면 돼요, 압도님.
저기서
네.
응, 시너지 없어. 그냥 가야 돼.
어차피 영수 아니에요?
나도 아까 어벤져로 손님 시너지 암제 있어가지고 이거 의식의 관 갈 때 손님 데려갔는데 그렇게 하니까 편하더라 확실히.
삼각 받지 마세요, 압도님. 삼각 받지 마시고 일, 이각만.
이거 다 이거 다 잡아냈어.
어차피 삼각 콜 안 오거든.
육백.
삼각 안 와요.
딱 육백.
어, 퀵 스탠딩인데. 뒤 돌고, 뒤 돌고 퀵 스탠딩.
아, 이게 이게 삼각이 길었다.
<laughs> 아니, 우리 소울 이상해.
뭐야?
이거. 아, 이거 좀만 더 잘했으면 못 갈 수 있었을 것 같은데.
나도 중간에 좀 보고 있어가지고 뭐
아니, 그러니까 일단 마르바스 안 써주는 것도 그렇고 우리 앞으로 딱 그 두 번 올렸잖아. 두 번 올리면 안 돼, 원래 솔직히 쩔할 때는.
그냥 코마
네, 두 번은 해야 해서 적어도. 이게 어가 딱 클리어 해갔을 때 운명이 되면 그렇게 하는 거고, 공명이 안 되면
처음에 처음에 같이 익숙해지니까 그거 다시 끝나는 거야. 코마 코마랑 일단 나머지 깔때기가 많이 나 육십 퍼센트
육십 퍼센트까지 깔 것 같아요. 이거 아린 뜬 거거든요. 아린 세 번?
아, 아, 안 돼.
네, 아린 제가 세 번 터뜨리고 앞으로 올린 거예요, 맨 처음에. 그래서 십 초 기다려달라 한 거예요.
아리는 입장에서 쓰는 게 좋겠네.
네, 입장에서 십 초 동안 제가 패가지고 세 번 다 터뜨린 거예요. 십 초면 충분해서.
이게 때 십 초만 있어. 카페를 하려니까
사실은 그냥 그거 끼고 중간중간 넣어서 딱 두 번만 터뜨리는 게 좋아요. 어, 바로 됐다, 분명.
압도님 쿨 몇 초예요? 이십이 초? 거의 바로 밀어도 될 것 같은데?
일단, 미, 일단 밀어보고 대기할게요. 이쪽 대기 타이밍이니까.
이거 떨어져, 이거 떨어져.
아, 이거 올라가 있는 애 때리는 거 되게 곤란해요.
그림자, 그림자.
엑셀.
아, 맞다, 맞다. 그거 있었지.
대기.
아, 근데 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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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턴 때문에 남아 있는
오케이, 밀게요. 어, 밀어버렸.
아니, 아니, 아니. 밀어, 밀어도 돼, 밀어도 돼.
둘이서 둘이서 교환하는 거. 오케이, 클리어 될 것 같은데요 이거.
되겠다. 이 정도면 이 정도면 간다.
오 퍼 남아서. 그냥 대기 타세요.
아니 안 가 안 가도 될
계속 계속.
안, 안 갖고 가도 될 것 같은데?
것 같 안 가도 될 것 같아.
일 퍼.
이제 백 줄 남았어. 백, 이백 줄? 아 이거 아 이거 다 눈을
아, 압도님.
아 이거 배당 준다.
그따위
패, 패턴 공부 좀 해봅시다 압도님.
죄송합니다.
시로코 시로코 거기만 아시면 될 것 같은데 거기. 예, 아니 진정한 의식의 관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나머지는 뭐 문제 없어. 거기만 좀 보시면.
이거 동영상 봐보고 싶은데 본 적이 없다. 못 보겠어. 씨.
아 이거 뭐 가용 메모리 뜨면서 안, 안 보지 않아?
어, 어, 안 보여 이거.
안, 안 봐지던데?
제발 골카 주세요. 제발요.
아 제 거임.
내 거야. 제발.
어?
아이고.
와.